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더맨월드에서 완전 꿀템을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입는 순간 편안한 사방 스판진 JIU 오를 입어봤는데 신축성이 있어서 정말 편하네. 워싱 디테일 덕에 스타일도 자연스럽고 일자 핏이라 어떤 체형에도 잘 어울려서 good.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어서 더 마음에 듦. 이제 편하면서도 멋진 스타일을 동시에 잡아볼까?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리바이스 오오공오오 릴렉스 스트레이트 핏 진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말 그대로 편안함의 극치네. 스트레이트 핏이라 다리도 길어 보이고 사계절 내내 착용 가능해서 실용성 만점. 다크워시 디테일 덕분에 어떤 옷과도 매치가 잘 되고 스타일리시한 남성이라면 필수템이지. 디자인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보자마자 바로 장바구니에 넣어야겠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비시크 케이튼 헤링본 싱글 울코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그레이 컬러의 심플한 디자인, 남성 L 사이즈로 딱 맞아 떨어지는 핏이 예술임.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원단이라 스타일과 보온성 둘 다 잡았지. 어디서든 쉽게 매치할 수 있는 기본템이라 데일리 룩으로 완전 추천. 이런 퀄리티라면 아침마다 코디 걱정은 끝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